오늘은 경량헬리콥터 조종하기 제2편 하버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조종사와 함께 이륙해서 하버링 연습장으로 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도중에 제가 조종할 때 현재 우측에 있습니다. 사이클릭의 움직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조그만한 원 안에서 움직이죠. 거길 이탈하지를 않습니다. 학생 조종사하고 저 조종할 때 학생 조종사가 잡고 있으면 학생 조종사가 하는 거고요. 저만 잡고 있으면 저만 하는 겁니다. 학생 조종사가 할 때는 위험성 때문에 그냥 항시 제가 잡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살짝 만지고는 있어요. 그리고 또 하버링 교육을 할 때 순서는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나오게 되는데, 맨 먼저 기축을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니, 페달을 사용해서 기축이 유지가 되어야 돼요. 두 번째로 cyclic 조종으로 기체 움직임을 최소로 하고, 페달과 cyclic 동시 조작하여서 기체 움직임도 최소화하는 것. 그 다음에 네 번째로 collective 페달 cyclic 3타 일치를 적용해서 hovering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학생 조종사가 페달을 사용하여서 기축을 유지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이 잡고 있죠? 좌측입니다. 근데 잘 되는 듯 하다가 지금 계속 오른쪽으로 좀 돌고 있어요. 잘 안 되고 있죠? 페달일 뿐만 아니라 cyclic, collective 모두 다 굉장히 예민합니다. 살짝 살짝만 해도 움직이게 돼 있는데 긴장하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잘 되지 않아요. 원래는 그 조종사석은 교육할 때 교관 조종사석이 좌측이고 오른쪽이 학생 조종사입니다. 그런데 현재는 제가 오른쪽에 있어요. 그 이유는 잠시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cyclic을 사용한 기체 평형 유지 훈련인데, 물론 약간의 페달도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제 발을 보게 되면 페달에 발을 띄었고 손도 약간 띈 상태입니다. 그런데 자, 좀 보면 사이클릭이 이제 원이 나타날 건데요. 그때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와 제가 그 조종할 때 나왔던 것과 똑같은 크기입니다. 그대로 있는 거예요.
기체가 좌우도 좌우지만 상하로 굉장히 움직이는 것을 아마 보실 거예요. 지금 막 보이죠? 그렇게 많이 움직인 것 같지는 않지만 이게 엄청난 정도의 이야기입니다. 이 정도면 잘못하면, 그래서 제가 IF 컨트롤을 하고 조종간을 잠시, 잠시 제가 이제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지금 뭔가 지금 수정하기 위해서 내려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 아까 이제 하던 얘기, 원래는 학생 조종사가 오른쪽이고 제가 왼쪽이어야 되는데, 학생 조종사가 저보다도 몸무게가 너무 좀 가벼워요. 그래서 일단은 그 정조종사석이 몸무게가 무거운 사람이 앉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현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추후에 자리를 바꿔서 이제 또 할 겁니다. 원래 약간 무게를 좀 정조종사석에 무게를 좀 추가해서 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는 그 음악을 좀 들으시면서 비행하는 그런 내용들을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하버링을 오래 하게 되면 최대 파워를 사용하는 데다 최대 토크를 또 사용하기 때문에 엔진이 상당히 많이 가열이 됩니다. 그래서 좀 식혀줘야 돼요. 항시 엔진 오일, 그 다음에 냉각수 그린 상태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규칙을 유지하기 위한 것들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써놓은 글씨들인데요. 문장들인데 화면에 좀 보이는 것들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3점, 즉 조종사의 눈과 가까이 7, 8m, 그 다음 좀 멀리 있는 점까지 해서 일직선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관 조종사와 학생 조종사가 조종간을 서로 넘겨받고 넘겨줄 때 꼭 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교관 조종사인 제가 You have control 하고 학생 조종사에게 조종간을 넘기게 되면 학생 조종사는 I have control 하면서 조종간을 넘겨받아야 됩니다. 또한 교관 조종사인 저는 학생 조종사가 조종간을 제대로 잡았는지를 눈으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조종간을 살짝 놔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학생 조종사가 조종간을 저한테 다시 넘겨줄 때 똑같습니다. You have control 하면 교관 조종사인 제가 I have control 하고 조종간을 잡은 것을 학생 조종사가 확인을 하고 놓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인수인계가 되는 거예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일을 하지 못해서 위험에 처한 경우가 몇 번씩 있곤 합니다. 그래서 물론 대체해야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조종간을 넘겨줄 때 이런 콤비네이션이 제대로 맞지 않으면 정말 위험하다는 겁니다. 한 에피소드라고 하기는 그러고 좀 시커한 적이 한 몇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넘겨주거나 넘겨받거나 해도 사실 보시는 바와 같이 손도 살짝 걸쳐 있고 다리도 살짝 걸쳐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좀 조종간을 잘 놔주는 편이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아무튼 조종간을 넘겨주고 넘겨받을 때는 UF 컨트롤, IF 컨트롤, 복창, 넘겨주는 사람은 받는 사람이 확인하는 거 확인하고 놓아준다는 거 잊어서는 안 됩니다. 동영상을 잘 보시면서 조종간의 움직임과 그 기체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잘 보시기로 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3타 일치입니다. 3타. 그러니까 페달, 가장 중요한 건 페달이고, 왜냐하면 그 기체가 돌면서 cyclic으로 조정할 수는 없어요. 기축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cyclic으로 평형을 유지하게 되고, 그 다음에 collective를 사용해서 높낮이와 이것을 조절하게 되는 거죠. 물론 collective를 사용하게 되면 페달도 변하게 되고 cyclic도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시 세 개의 조종간은 갑자기 하는 게 아니고 서서히 서서히 지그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갑작스럽게 움직이면 기축도 확 변하고 자세도 변하기 때문에 좀 그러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hovering은 어느 정도 하면 가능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가르친 그 학생 조종사 중에는 이제는 학생 조종사가 아니고 이제 면장을 취득했으니까 이제 조종사죠. 가장 빨리 한 친구가 20에서 25분, 그 다음에 또 한 친구가 25분에서 30분 내 hovering을 했습니다. 물론 완벽한 hovering은 아니지만 제가 인정하는 정도의 hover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hovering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개념이에요. 그리고 가장 늦게 한 친구가 한 10시간 돼서 또는 11시간도 넘어서도 잘 안 되다가 12시간 정도 해서 이렇게 한 친구도 있어요. 사람마다 천차만별인데, 첫 번째 가장 잘 안 되는 이유는 몸에 힘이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운동도 마찬가지지만 손, 발에, 몸에 힘이 빠져야 된다. 즉 몸이 근육이 경직되어서는 안 된다입니다. 그런 힘이 빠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좀 되게 돼 있어요. 대체적으로 그냥 평균적으로 보면 교육 시간 자체는 뭐 2시간 또는 2시간 반에 하바링을 하는 것처럼 되어 있긴 하나, 실질적으로는 제가 보는 판단에서는 5시간에서 6시간 정도는 해야 하바링을 어느 정도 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시간에는 장주도 돌고 이륙도 하고 하바택시, 하바선회 등등 여러 가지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중에 결국은 어차피 그 하바링을 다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바링 시간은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20시간 또는 25시간 정도 되면 전부 다 어느 정도 마스터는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마스터는 베테랑 조종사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면장을 취득할 정도의 실력은 갖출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훈련을 마치고 다시 이제 정치장으로 돌아가서 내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사용한 동영상은 날이 선선한 때 했던 것들이에요. 마침 그 자료가 있어서 한 것이고요. 지금 나오는 이 동영상은 8월 9일 날, 8월 8일인지 9일인지도 헷갈리는데, 예, 맞네요. 예. 8월 8일하고 9일 날 이틀에 걸쳐서 훈련을 위해서 잔디장을 현재 지금 다 깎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정치장 그 수에어의 귀염둥이들 보더콜리, 초롱이와 진도, 사랑이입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러분? 그럼 구독해주세요.